안녕하세요. 방호석 전도사입니다. 어, 함께 걷는 사순절 벌써 십일 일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했다. 어찌하여 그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늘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해 주셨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해주지 않으셨다. 가진 사람은 더 받아서 차고 남을 것이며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기 때문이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이 백성의 마음이 무디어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기어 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눈은 지금 보고 있으니 복이 있으며 너희는 귀는 지금 듣고 있으니 복이 있다. 그러므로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의인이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을 보고 싶어 하였으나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지금 듣고 있는 것을 듣고 싶어 하였으나 듣지 못하였다. 너희는 이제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가 무슨 뜻을 지녔는지를 들어라. 누구든지 하늘나라를 두고 하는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간다. 길가에 뿌린 씨는 그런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다. 또 돌짝밭에 뿌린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고 곧 기쁘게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하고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걸려 넘어진다. 또 가시덤불 속에 뿌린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막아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런데 좋은 땅에 뿌린 씨는 말씀을 듣고서 깨닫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인데 이 사람이야말로 열매를 맺되 백 배 혹은 육십 배 혹은 삼십 배의 결실을 낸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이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살다 보면 많은 말씀들이 우리 삶에 다가옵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든 또는 내가 직접 읽고 느끼는 말씀을 통해서든. 그런데 우리의 마음밭이 잘 준비되어 있지 않는다면 이렇게 넘쳐나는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좋은 말씀밭이 되기를 항상 힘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건강하게 받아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씀밭이 잘 점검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그런 좋은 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순절의 기간 우리의 마음밭을 잘 고르고 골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날로 성장해 나가는 그런 청사진TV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녹화됐나?